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청소년부 품바 경연대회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일로 품바페스티벌 여러분들 개막식에 이어서 정말 저희가 어렵게 모신 분이 계십니다. 역대 자원자분들 중에서 오늘 이 무대를 꾸며주실 분입니다. 제육 대 자원자 이영주님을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전 바보들고 온가락 중전은 들어간다. 각설이 문전이 나온다. 천지는 정막한디 광지는 무상보다 우리 열만의 발전 저실은 생수한디 만물의 정상 나가지가 주고 사월의 오시전 혈중하야 두루친사 분노시의 구양수가 두고개를 마셨네. 이색이 들어와 슬부어라 명월이 들어와 잔놀려라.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이십조 이 양반인데 신적들을 일러간다. 돌배 먼저 들어갔지. 이 많은 주리 많이 먹다 나고 찍어볼라. 없다 말고 보내주쇼. 오죽하면 걸치기고 불쌍하다 우리 아가 사흘 열기를 굶겼어. 아가 아가 울지 마라. 보름 들고 나도 있다. 멀쩡 영만 잡아달라. 어절시고 저절시고 들어간다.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어허 시고 시고 들어간다. 어 오늘 아침 어두운 신바 날이 안에 바치고요. 오늘 저녁에 어두신바 날이 찌게 할때 바치나요. 어, 품바가 들어갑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그 손 한번 흔들어 보지. 안녕하세요. 이야, 어떻게 그냥 오늘 무슨 잔치 났는가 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요. 허허, 오지다 오죠. 거기서 이 많은 사람들 때문에 헐벗고 가는 사람들, 어렵고 고통받는 사람들, 병들고 버림받는 사람들, 고독한 사람들, 절망한 사람들, 기진맥진한 사람들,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 일하려고 나가 시방자리에 딱 들어섰어라. 어이? 어디 반응이 센차려? 이럴 때는 박수 한번 쫙 치는겨. 그렇지, 그렇지. 이 사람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이 시장의 가장 겸손한 자요. 마패 없는 암행어사, 날개 없는 천사, 자, 죽장에 삿갓 쓰고 힘을 듯 넘어간다는 김삿갓을 가장 존경하는 천하제일의 풍류쟁이. 허허, 품바가 들어간다. 그 손바닥 여기다가 무슨 저승 갖고 갈 일이 쇼. 박수 한번 쳐봐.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어저시고 저저시고 들어간다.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저시고 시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어저시고 저저시고 들어간다. 어쨌든 간에 박수 치시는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은 항상 오 년에 목련마같이 얼굴 활짝 피시고 건강은 건강하게 지키셔야 돼. 그래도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오늘은 제칠 대 품바명인전입니다. <laughs> 작년도에 제가 아, 또요 이 자리에서 육 대 품바명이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친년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 박수 치실 분들은 한성사 잘 드시고 만수무강 가시고 태평성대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 박수 치신 분은 사시고 박수 안 치신 분들은 대충 살다 뒤져버려. 그렇지, 그 옛말에 가는 적 있으면 오는 적 있는 법이요. 나 같은 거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우쭐댈 수가 있단 말이요. 그리 안 그래요? 예를 들자 하면은 하도 심심하니까는 그냥 깨 백제 후예처럼 일본으로 건너가 시향조나 세워놔 볼거나, 아니면은 그냥 에이 광개토 대왕 마냥 천리마를 타고 만주벌판을 달려나 볼거나, 기왕이면 집회에 들어가 세종대왕과 창기나 한번 듣거나 창기야 명기야 이런 저런 생각을 해봤다가도 나가 농사를 짓지 않으면은 어느 누가 이 오천만 국민들이 내 북치라도 해주나 해서 고개를 살래 살래 흔드는 농사꾼으로부터 어, 낚시꾼, 사기꾼, 일꾼, 땅꾼, 지게꾼, 나무꾼. 전라 연도에 가보면은 아니요 삭시집이 겁나보여. 아니 적어도 집집마다 일곱 여덟 명을 쓸게 말이요.
만성이 딱 되어서 그냥 딱 들어서면은 아, 불꽃 같은 삭시들이 그냥 잠자리 송나리 같은 치마를 싹 들고는 서방님 하고 딱 끼안으면은 안 넘어가고 못 빼게. 맞아 안 맞아? 마지막 박수 한번 치는겨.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랑께 그 모진 고생을 해서 본 돈을 거기다 그냥 싹 갖다 바쳐버리지. 에라 이놈 저놈 죽일 놈 애놈 떼놈 떼끼 겸칠 놈. 그래도 밤늦게 저기 청계 마실 갔다 오는데 온 천리가 불이여. 아니 여기도 불 불 불 저기도 불. 아이 그리고 저 사진 찍으려면 다리를 좀 오마주고 찍으시오. 어, 그, 예, 그렇지. 뭐단지 그 짝짝 벌리고 있는가. 안 그래도 날 뜨건디. 그렇지. 온 천리가 도깨비분들이요. 동네방네 불이 난리 나버렸단 말이요. 아이, 그래도 뭐 이 뭔지 해도 여러분들 웃음소리 때문에 이렇게 활기가 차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로 거지가 나왔으니까는 그래도 에, 먹다 남은 식은배도 하나 얻어먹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도 되겠어? 가도 되겠어? 아이고 그렇지. 어이, 저희 우리는 그냥 관중을 바라보고 해야 돼. 어, 어. 어, 찍으려면 잘 찍어. 밑에는 살리지 말고. 이? 야, 그래도 가까이 보니까는 잘생겼지요? 그 쫙 뽑았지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거는 에이, 그, 저, 저기 고인이 될 때는 김복남이가 만들어준 거야. 쫙 뽑았잖아. 그렇지. 그리고 나보다 큰 놈 있으면 나와봐. 어, 애기들 있는데 말을 못하고 조그마한 새끼들. 그렇지, 그렇지. 자, 그래도 그 거지가 나왔으니까는 자, 육자배기 한번 착 뽑아보려니까는 여기 자 바늘을 딱 보게 하고 이쪽 우측으로 하나 둘 셋 넷 허허 품바가 들어. 박수 치는 거 박수. 어허 시구 시구 들어간다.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아, 저 시구 시구 들어간다. 자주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니. 어허 시구 시구 들어간다. 들어. 근데 저기 뒤에는 뭐 집구석에 초장났어? 아니 그 뒤에 안 보여서 그래. 뒤에도 한번 쳐봐. 어이, 나는 죽으라고 가르쳐줄게는 뒤에는 그냥 꼬다지 하품하고 자빠졌네. 참말로. 아니 근데 거지가 가르쳐주니까 어디 찝찝해요? 어이, 찝찝해? 그래도 잘하든 못하든 한 번씩 따라서 해봐야 했을 거 아니요. 나는 죽으라고 가르쳐줄게는 그냥 계단에만 넘었으면 다 줄 알아. 한 번씩 해보더라고. 괜찮아라. 이런 마당놀이 각설이 공연장에서는 타령을 한 번씩 딱 두고 가야 돼. 맞아 안 맞아? 자, 그러면은 이게 우측은 빠가사리, 좌측은 밴댕이 한번 딱 가는 거예요. 자, 우측 빠가사리 함성! 어, 오천구백구십이 명. 자, 좌측 우리 에, 밴댕이 함성!
봐라 봐라 봐라. 이쪽 좀 따라서 해야지. 그러면 시방부터 우리 우측이 이제 내가 이 저 대가리를 할 테니까는 여러분들은 후렴을 따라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허허 품바가 들어간다. 나가 뒤져라. 그래서 밥 빼놓고 살고 있어. 어? 빠가사리 냅두고 우리 밴댕이 허허 품바가 들어간다. 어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자, 자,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뭐다 뭐 이 새끼야 대급하고 딱 봐도 학 숙이고 있어. 뻣뻣하게 딱 이? 서고 있냐. 그렇지. 그래도 이렇게 어떻게 한 번씩 불러보니까는 우리 각설이 심정을 알겠지라. 맞아 안 맞아? 옛날 거름뱅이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얼씬여기고 그렇게 구박하고 그렇게 돈을 댕겼는데 지금 우리 품바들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드리려고 웃음을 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어, 그러므로 거지가 나왔으니까는 그래도 어떻게 공연 한번 한번 싹 보여드리고 또 우리 육, 칠 대 우리 품바님들 여러분들 마음껏 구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지요? 그렇지. 저기 서 있는 이름은 예, 작년 또 이 작품으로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자, 이 작품 한 번만 싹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렇지. 날씨가 날씨가 너무 좋지요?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있음으로써 이런 이 공연장이 예, 웃음도 필 수가 있고 이렇게 화목합니다. 자, 그런 의미로 거기 엠알 있잖아. 엠알 그 장타령 한 번만 쫙 뽑아주라. 어, 그렇지. 뭐니 뭐니 해도 이 각설의 타령 한번 읊어놓고 한번 가볼란다. 지 박수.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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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저 쉬고 나 각설이 품바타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다. 죽지도 않고 이와 이놈이 이래도 정성도 반성 잘해서 발도라 감사도 받으시고 도남이 불에 대파리에서 각설이로 돌아왔네. 지리고 지리로 잘 보인다. 품바나 잘한다.
선생님이 누구신가? 나보다도 잘한다. 시절 서정에는 유식하게도 잘 놓았다. 품바나 잘한다. 얀 고리는 봉고리, 선고리는 문고리, 이는 고리는 개고리요, 이는 고리는 저고리.